추우신데 길게 하지 않겠습니다. 여러분, 이게 나라입니까? 이게 나라입니까? 우리 선량한 우파 유튜버들은 전부 가짜 뉴스 진원지로 생각을 하고 그렇게 몰아붙이면서 노란 딱지를 남발하고 있습니다. 맞습니까? 거짓 뉴스의 본산지가 어딥니까? 저 동물농장 청와대입니다. 거짓말은 저희들이 해가면서 왜 우리 국민의 알 권리를 위해서 이 추위에 이렇게 고생하시는 유튜버님들을 이렇게 노란 딱지 빨간 딱지로 생계 목줄을 졸라매느냐 이겁니다. 이분들이 아니었으면 우리 국민들이 알 권리를 도무지 알지도 못하고, 자 보십시오. 지상파 방송 하나나 냅니까? 여러분, 방송국이라고 하는 데는 우리 국민들의 알 권리를 충족시켜주지 못합니다. 맨날 정권의 시녀들이 돼가지고 그 짓들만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우리 유튜버 이분들이 아니었으면 국민들이 깜깜무소식 장님으로 있을 뻔했습니다. 그런데 구글이라고 하는 데서 노란 딱지를 붙이기 시작하고 빨간 딱지를 붙이기 시작했습니다. 여러분, 지금 이 구글은 대한민국 거짓 정부, 현 정부의 시녀가 되어서 이 정부 입맛대로 가는 것이 구글인 줄로 믿습니다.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. 국민이 알 권리가 있습니다. 이렇게 알려주시는 유튜버님들, 우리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국민들이 알 권리를 충족하고 감춰진 일들을 전부 다 발췌해서 우리 국민들에게 발표하시는 우리 이 유튜브 방송들, 유튜버님들 절대로 핍박하지 말고, 저 구글 본사, 여기는 대한민국 이 독재 정부의 시녀가 되는 것을 반대한다.
이제 내려가겠습니다. 한번 구호해 주봅시다. 우리는 정부의 시녀가 된다. 대한민국 독재 정부의 시녀가 되는 이 구글 정책을 반대한다. 반대한다! 반대한다! 반대한다!